춤 정말 한결같다고요? 별밤 가서 뭔 춤 추냐고? 근데 이런 춤, 이런 춤. 뭐 이런 춤. 노인정이냐고요? <laughs> 진, 진격의 거인인 줄 알았다고? 그냥 이렇게 추는 거지. 그냥 그루브 딱 타면서. 어이가 팍 없는 거. 탈골춤, 골절춤, 관광춤이라고. 다, 닭춤, 비둘기춤이요? 그런 데서 그거, 그런 거 추면은 얼굴은 그루브 타, 그루브 타지 말라고. 딱 이렇게. 아, 진짜 안 간지 진짜 오래됐다. 아, 씨. 슬슬 한번 가야겠다. 스트레스 풀러.